오른 버리냐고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지금 제 가슴속에 지금 살아 숨쉬는데 여기. 어? 그렇게 피존투처럼 버리려는 거죠? 아, 무슨 말씀이세요. 데리러 온다니까. 오른아, 데리러 올게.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 방송 시작하기 전에 좀 패치 노트를 좀 볼 건데, 진짜 제 기억상으로 나 마오카이가 유의미한 버프가 된 거를 한 몇 년 전에 본 것 같아. 몇 년 전. 이번에 얘네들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다 버프를 해줬더라고. 파격적으로. 12.17 패치 노트. 마오카이는 뿌리 깊은 나무라기엔 한동안 앙상한 가지만을 휘두르고 있었습니다. 마오카이가 상단 공격로와 정글에서 다시 한번 설 자리를 되찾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싹 다 버프! 싹 다! 패시브도 버프예요. 체력 회복량 조금 깎았는데 개수를 높여가지고 이것도 버프고, Q skill 같은 경우에는 퍼뎀이 생겼어. 이제 덤불 주먹이 최대 체력 비례 피해를 입힙니다. 와. 그 다음에 뭐 정글 S라고 정글 몹 추뎀도 좀 달아줬고, 이 스킬은 그 퍼뎀은 없앴어요. 원래는 이제 대상 최대 체력 피해가 있었는데 그걸 없애고 추가 체력 개수를 달아줬어요. 그러니까 탱 마오카이 좀 최적화해서 쓰는 거죠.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이 스킬 남겨두면 또 서포터 가고 또 막 리안들이 가고 이러는 거를 라이엇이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궁극기도 엄청 좋아졌어요. 최초 속도 상승, 최대 속도 상승, 가속도 상승. 그 다음에 마오카이가 궁극기를 맞추면 이동속도가 굉장히 늘어난다. 개사기일 것 같은데 리얼? 아, 그리고 참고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오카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른 나오기 전에 마오카이 장인이었어요. 거의 마오카이만 했었거든요. 마오카이가 most였습니다. 참고로 마오카이 룬은 울부짖는 마오카이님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바로 한번 맛보러 가봐야겠다.
결코 멈추지 않겠다.
아, 근데 뭐 마오카이가 사실 지금 아직 소문 안 났어. 소문이 덜 났어. 아직까지는 마오카이가 족밥 프레임이 있을 거예요. 1렙 때 여진 들고 개패야겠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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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선제압 성공. 다음 여진꿀 때 또 들겨야겠다. 여진꿀 됐으니까 다시 들교환. 출발! 이런 식으로 들교하면 1레벨에 날먹 가능. 개패죠 그냥? 아, 섹시! 이거지. 이게 마오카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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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잖아. 이게 마오카이잖아. 이겨버렸잖아. 승리시 10만원이잖아.
마오카이가 오른에 비해서 갖는 장점은 뭔가요?
확실하게 아군을 지킬 수 있어요. 오른은 이니시를 거는 거에 진짜 좋은데 마오카이는 지키는 거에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 Q 데미지 최대치가 2.5잖아. 진짜 쉽게 생각해도 상대 체력이 1000이야. 1000이면 거의 데미지 한 25 정도 버프 먹은 거야. 깡딜로만. 근데 진짜 좋은 거야. 아, 근데 Q가 확실히 세졌어. 이게 느낌이, 아, 이거는 Q가 너무 세져서 놓쳤다. Q가 이렇게 셀 줄 모르고 딜계산 실패했어. 옛날 Q 쓰면 실패 남거든요. 뭔지 알죠, 여러분들? 아니?
갱플이랑 1대1 저 정도 하면 뭐 믿어볼 만한 거 같네.
아, 도망가! 마오카이의 궁극기를 맞추면 마오카이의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도주할 때도 개꿀이에요. 나이스! 이거지. 이거 진짜 여러분들 진짜 마오카이가 다 했다. 인정하십니까? 궁극기를 맞추면 이동속도가 증가하거든요. 그러니까 도망갈 때도 좋아. 걸 때도 좋고 도망갈 때도 좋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방금처럼 갱 온다? 그러면은 도주 방향으로 궁 쓰고 뛰면 돼. 이동속도 빨라지니까. 아니? 응, 여진이야, 여진이야. 빼야 될 것 같은데. 여진이라서 들어갔어요. 여진이라. 형 이기면 진짜 재미없다니까? 응, 아니야. 1번들은 재밌어. 네 1번 걸었으면 재밌었을걸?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이기면 10만원이잖아. 이번 판 좀 이길게. 미안하다. 까르. 그리고 마오카이가 진짜 좋아 여러분들. 뭐 진짜 약 파는 거 절대 아니고 진짜 버프 의미 있게 먹었어. 124에다가 퍼뎀 3퍼, 쿨 타임 3초. 진짜 무시 못해. Passive, Q, 궁 다 좋아졌어. 이거는 무조건 좋지. 아니? 아싸! 이동속도 증가! 토스! 아, W! 이거야. 와! 방금 이동속도 증가 보셨어요? 맞추니까 boosting 받으면서 이동속도 팍 오르죠? 자!
승리.
아니?
미션 성공.
아, 감사합니다. 아. 뭐야?
개리형님 명절 잘 보내세요.
아!
이야, 감사합니다. 승리와 함께 이런 맛있는 여러분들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설날? 아, 설날이래. 추석. 근데 마오카이가 버프를 먹어서 해봤는데 진짜 괜찮네요. 오른 버리냐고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지금 제 가슴속에 좀 살아 숨쉬는데 여기 어? 잠시 수납하는 거죠. 잠시 수납. 오른 그동안 고생했다. 휴가 가라. 지친 당신 떠나라. 그런 거죠. 그렇게 피존투처럼 버리려는 거죠. 아, 무슨 말씀이세요. 데리러 온다니까. 오른아, 데리러 올게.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 데리러 올게, 오른아.
고도의 빛을 되찾으리라.
속보 고춘이 마오카이 잡음. 어? 이거 오른 해야 되는데? 아, 저 퍼킹 오소리 오른으로 개피해야 되는데.
어디 나 없이 오소리한테 지은 처맞아봐.
오른아, 오른아!
달빛이 솟지 않으면 저리 꺼져라.
으아!
이 가지들로 인간의 목숨을
으아! 으아! 그나마 이렇게 해야 라인이 땡겨져. 어차피 우리에게 도란 방패가 있어요. 지금 도란 방패가 불타오르고 있어요. CS 연계? 괜찮아. 한 번에 먹으려고. 어우, 배부르다. 오케이. 러블리 딜교환. 아!
대몰락을 없애버린 힘 내가 보여.
따! 따! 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때려봐. 안 아파.
형은 맞을 때 제일 즐거워 보여.
안 즐거워요. 저 그런 취향 아닙니다. 저 때리는 거, 아, 때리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일반인이에요. 아, 말 이상하네요. 가불기인데? 야, 이럴 땐 뭐라 해야 되지? 섹스!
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야, 너 진짜 혼날래?
너 진짜 혼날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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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티모는 다 생각이 있었구나. 우리 티모 전략가 다 됐네. 근데 왜 전판부터 우리 정글러는 왜 눈길을 안 주지? 나 지금 너무 고통스러운데? 드래곤 먹었네? 잘하고 있네. 근데 왜 킹 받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네 우리 팀. 근데 왜 킹 받지? 일단 불쌍한 척 하자. 이러면 좀 봐주지 않을까? 3 불쌍한 척, 4 불쌍한 척. 이걸 해야 되나? 아! <laughs> 티모야 귀엽지? 나 CS 좀 먹어도 될까? 안 된다고? 티모야, 티모야?
티모야, 포탑은 아프지 않니? 티모야, 잠깐만 나 좀 보자. 일로와 일로와. 나 좀 보여, 나 좀 봐요. 그렇지! 아니? 티모야, 뭐 유구 <laughs> 참, 너도 참. <laughs> 티모야. <laughs> 아, 티모 너무 웃긴다. 우리 티모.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진짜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전령을 또 그래. 리신 너무 게임 잘한다 진짜. 근데 이게 맞긴 해. 리신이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아, <laughs> 즐겁다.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아래 왜 이렇게 잘 이기냐? 이거 내가 버텨줘서 이기는 거겠죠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고. 솔직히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CS도 지금 10개밖에 차이 안 나고 레벨 높고, 솔직히 냉정하게 보면 제가 지금 기여를 엄청나게 하고 있긴 해요. 이대로 한타 가면은 마오카이가 훨씬 좋거든.
그대들의 사악함을 빙등해 주겠노라.
티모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티모야, <laughs> 너도 한번 당해봐 티모야. 나 이거 12분 내내 당했어. 그렇지. 어, 뭐야? 야, 이건가? 게임이 쉬운데요? 오른을 하면 팀은 너프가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다 오해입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들, 그나마 디테일을 좀 설명하자면 패시브 버프 먹어서 버티기 은근 수월하다? 생각보다 유지력이 옛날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아니? 토스! 그렇지. 아도겐! 이야, 기똥차다. 멋지다 멋져. 근데 여러분들, 마오카이가 좋은 게 아니라 팀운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오른이 아니라서 팀운이 좋은 건가?
승리.
캐리. 오늘 2승 0패. 야, 마오카이 못 막아. 마오카이 못 막아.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잡아야 돼? 나이스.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야, 씨.
Coming just like
짜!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응, 못 피해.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그냥 죽어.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이모티.
We gonna light it up now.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니? 오늘의 고춘이 마오카이 이거 못 막습니다. 롤 개재밌어. 롤 핏 갓겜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 최고의 게임. 야, 여기까지 있어. 여기까지. 1, 2, 3, 4, 5, 6, 7. 7승 1패. 섹스. 오늘 다시 보기 꼭 보세요, 여러분들. 고춘이 엄청난 활약이 담겨져 있으니까 꼭 보십시오. 저는 여기서 아주 기분 좋게 거의 뭐 근 뭐 한 두 달, 제가 복귀한 지 두 달 되는데 드디어 기분 좋게 퇴근하네요. 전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